오늘 아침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 절 후반부터 읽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 여러분 자신의 속을 들여다보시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속을 다 아시는데 만약 우리가 욕심으로 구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말씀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면서도 스스로는 필요해서 구하는 거라고 믿진 않나요? 오늘 여러분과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필요인가 또 욕심인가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면 얻을 것이다. 그 말씀은 구하라는 행위가 아니죠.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부족하실 것이 전혀 없으십니다. 우리에게서 뭔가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죠. 그래서 애초부터 부족하고 불완전하죠. 사람은 자기 힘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불가능입니다. 본래부터 주를 힘입게 돼 있어요. 그게 운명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인간의 모습은 어때요? 자신의 존재의식이 강하지요. 그래서 자연히 따라오는 것이 뭘까요? 소유욕이 강합니다. 그 소유욕이라는 것을 좀 풀어 말하면 생존욕의 본능이죠. 왜요? 살아가야 하니까. 또 하나 안락욕이라는 것이 있어요. 누려야 하니까. 또 하나 명예욕이 있습니다. 자기를 자랑하기 원하는 욕구죠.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도 그 세 가지를 따라서 구하기가 쉽죠. 오늘 이 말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다는 게 바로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본뜻이 뭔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불완전하게 지으신 뜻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인간의 실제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지난 주일날 나눴죠? 하나님 앞에 완고함입니다. 나는 나다. 내가 알아서 한다. 내 힘으로 산다. 그거죠. 하지만 그게 결국 우리가 삶에서 겪는 온갖 고뇌의 원천이죠. 평안할 수가 있습니까? 오늘 이 야고보서 말씀의 요점이 뭘까요? 하나님은 주시려고 하죠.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구해도 못 받는다? 결국 아주 근본적인 차이죠. 맡기느냐 내 욕심이냐 차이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이것이 믿음과 불신의 차이죠. 왜요? 아직도 내 자신이 주인인 거예요.
여러분, 정욕으로 쓰려고 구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달라고 조르는 거죠. 하나님께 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명하는 거 아닙니까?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다. 우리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어주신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성경 곳곳에 약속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한다는 것, 필요 안에서 구해야 합니다. 필요라는 선을 넘지 말아야 해요. 그 선 넘는 게 뭐예요? 욕심이죠. 우리가 필요와 욕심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의식이 어느 정도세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는 바탕과 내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바탕 차이가 뭘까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섬기는 여부입니다. 이런 게 있죠. 기복신앙이라는 것. 이건 알라딘 램프 내가 지금 문지르고 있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이면 기도하면서 어떤 줄 아세요? 내가 구했는데 못 받으면 섭섭해요. 심하게는 하나님께 시험까지 들어요. 왜 그래요? 내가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선 문제이고 초점 문제이고 무엇을 사모하는지 문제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원하느냐, 하나님의 손을 원하느냐, 이거 초점이 전혀 다릅니다. 주를 사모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사모하는 것 전혀 다르죠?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듯이 보이지만 그 바탕이 다른 겁니다. 내 주인이 하나님이신지 나 자신인지, 다르게 말해서 내가 하나님 밑에 있는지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지입니다. 필요를 구해서 받는 것은 어디까지나 주님 안에서의 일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내 육신에 매이고 사탄에 매이는 거예요. 빛이 아닌 어둠 안에서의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공급하심을 신뢰한다면 욕심을 다스리는 일이 몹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욕심은 어둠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복이 뭘까요? 여러분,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아버지의 것이 다 내 것입니다. 이게 믿음 없는 어떤 욕심의 외침이 아니라 정말로 하늘 아버지를 신뢰하는 것과 내 아버지이심을 자랑하는 외침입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 선포한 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늘 기억하세요. 우리 지으실 때부터 우리의 필요를 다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때를 따라 채워주십니다. 만유의 하나님 전적으로 신뢰하시고 욕심을 스스로 다스려서 성실하게 필요를 구하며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넉넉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모든 사욕을 분별하여서 잘 다스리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